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십사 쪽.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대림절을 삽니다. 하나님께서 위로의 말씀, 희망의 말씀, 기쁜 소식의 말씀, 아름다운 소식의 말씀을 전해주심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우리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을 온 세계 천하 만민에게 널리 전하는 아름다운 사람으로서, 사명자로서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소식이 이사야를 통하여 선포되는데 그 선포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라는 선포이며 또한 죄와 사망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던 이들이 구원의 기쁜 소식 가운데서 해방과 자유를 되찾게 되는 감사의 노래가 오늘 이 말씀 속에 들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위로하기를 바라시고 있습니다. 여러 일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친히 이끌어 가신다. 그리고 우리의 상한 심령을 치유하시고 은혜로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너희는 위로 받아야 된다라고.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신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아름다운 소식 중에 위로의 소식이 오늘 이 시대에도 필요합니다. 승리의 소식, 기쁨의 소식도 필요하지만은 상처를 회복하고 나았다, 길이 열렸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다 라는 소식도 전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당부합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마음에 닿도록. 위로는 형식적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마음에 닿아야 합니다. 위로받을 자의 마음에 닿아야, 감동이 있어야, 눈물이 흘러야, 치유가 일어나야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닿도록 진심을 다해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도 사람과 사이에서 대화를 할 때 정말 진심에 닿도록 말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형식적인 관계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진심에 닿도록, 마음에 닿도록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위로의 소식을 전해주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에게는, 포로된 자에게는 이제 복역 기간이 끝났다. 너는 벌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된다. 이제는 자유다. 이런 소식들이 기쁜 소식이며 즐거운 소식이며 위로가 되는 소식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간단한 말씀이 필요합니다. 일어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다. 이제 너는 새 사람으로 살 수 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어렵고 힘든 복음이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하는 말씀으로 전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오실 이가 오셨다, 그리고 오신다 라는 소식을 말하는 것이 삼 절부터 시작됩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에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어디에서? 광야에서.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어디에서? 사막에서. 광야나 사막은 사람이 살기가 어려운 땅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정말 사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사람은 외곽으로 쫓겨나서 그야말로 광야 같은 곳에서, 사막처럼 황폐한 곳에서 한 줄기 빛을 기다리면서 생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역이 끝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광야가 사막이 달라진다. 어렵고 힘든 여건에 있던 사람들의 삶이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은 평탄케 되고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 괴로운 일들, 힘든 일들, 문제거리, 이것이 때로는 태산 같고 때로는 저 깊은 천길 낭떠러지 같은 그런 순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그 낭떠러지, 그 골짜기가 메워지고 그 태산 같은 문제가 해결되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주님으로 오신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의 굴곡진 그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며 약한 존재이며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은 자신의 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했을 때, 하나님 손에 붙잡혔을 때 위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스스로 위대하고 생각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그 교만, 거만, 오만을 낮추실 때 오늘 말씀처럼 풀보다도 약한, 형편없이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아멘.
인생들이 큰 소리 치면서 난처하면서 다투어가면서 전쟁하면서 치열하게 살고 있지만 하나님 보실 때 약하디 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이다. 순식간에 그 영광을 잃어버린 존재다. 그리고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 시드는 존재다. 그 시들음이 아주 빨리 찾아오게 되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영원성에 비하면 인간은 약하디 약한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하죠. 칠 절 말씀에 보니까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하나님의 기운이 불기만 해도 시들어 버리는 것이 육체다. 그럴 때 이 육체는 죄된 육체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할 때 생기를 얻은 자는 아름다운 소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 안에 있는 자들은 그 생기가 살리는 역사로 나타나지만 아름다운 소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기운은 죄가 드러나게 하는 기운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인생들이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늙어가고 죽어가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약속의 말씀을 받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알아야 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디서 전할까요? 높은 산에 오르라. 왜? 높은 곳에서 멀리 내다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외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써 소리를 높여라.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소식, 이 위로의 말씀을, 이 아름다운 소식을, 이 해방의 소식을 큰 소리로 들려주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죄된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 독생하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특별한 사랑이고 그러한 각별한 사랑을 힘입어서 구원에 이르게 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의 팔을 벌리고 계시지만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이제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다. 그 팔은 은혜 받을 자에게는 구원의 팔이지만 심판 받을 자에게는 징계의 팔이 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상급이 있고 보응이 있다. 상 줄 자에게는 상을 주고 보응할 자에게 보응한다. 행한 대로 갚아준다. 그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땅에 오시는 주님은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는 분이시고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는 분이시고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는 분이다. 평화로운 평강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대림절에 주님을 기다립니다. 대림절 이전에 이사야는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예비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분만이 죄에 상처받고 고난에 눈물 흘리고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자들을 위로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예수님을 모시는 사람들이 죄에서 자유를 얻고 예수님을 통하여 아버지께 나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복된 소식을 이사야가 우리에게 전해주면서 이 소식을 먼저 받은 여러분, 이 아름다운 소식대로 사시고 동시에 이 아름다운 소식을 널리 전해서 고통 속에 있고 질병 속에 있고 탄식 속에 있는 자들이 그 모든 짐에서 벗어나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외쳐주시라고 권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사역을 감당했던 세례 요한이 있습니다. 오늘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길을 잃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 창조 동산을 파괴하는 사람들, 살 길이 막막하여서 탄식하고 있는 사람들, 전쟁의 포화 속에서 전전긍긍하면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포탄에 총알에 죽어가는 모습을 보며 울부짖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생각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들에게 위로의 말을 어떻게 전해줄 수 있을까? 구원의 소식을 어떻게 전해주어야만 할까? 이것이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이 되고 대림절에 주님을 기다리는 자의 자세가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사는데 너무 분주하지 말고 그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우리의 시선을 주면서 우리의 귀가 그들의 신음을 들어주면서 우리의 손이 그들을 잡고 일으킬 수 있도록 주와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의 길을 예비해야 할 이유를 듣고 위로의 말씀을 전하라는 명령을 듣고 비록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인간의 모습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라는 권면을 듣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품 안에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아름다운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졌듯이 우리가 그것을 누리며 살듯이 아직까지 주님을 만나지 못한 천하 만민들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함받게 하시며 성탄의 주님을 만나게 하시며 재림의 주님을 고대하게 하옵소서. 대림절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길 진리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역사 인도하심이 머리 숙여 아름다운 소식으로 오신 주님을 찬미하는 믿음의 권속들, 위로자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다짐한 주의 종들과 성도들, 그 머리머리 위에와 앞길 만남 관계된 모든 것들 위에 구원받아 마땅한 이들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